바나나는 최고야.
최고.
막걸리 많이 좋아하시나요?
저 막걸리 되게 좋아합니다. 사이다 섞으면 더 좋아하고.
파워에이드 타서 드셔보셨나요?
막걸리 좋아하시나요?
아니, 안 좋아해요.
저희 학교 앞에 엄청 유명한 막걸리집이 있어요. 그 파동취화라고. 비가 오면 무조건 가야 돼요. 여섯 시에 수업 끝나고 가도 일단 웨이팅이 걸려 있어요. 그...
친구들이랑 먹을 땐 소주를 안 먹고 막걸리 먹으러 가요. 저희는 항상 호랑이 막걸리. 그걸 먹고 이제 힘을 얻는다는 느낌으로.
어떤 힘?
어? 장수! 아, 장수는 거의 이제 친구죠, 제 친구.
제일 기본적인 술 아닌가?
음, 약간 신냄새가 나고 좀 투명할 거예요.
짠.
음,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요.
되게 클래식하고 괜찮다. 맛있다.
밀키스에서 딱 단맛 뺀 느낌.
맛있네.
막걸리 처음 드시는 분이면 그러니까 입문은 저는 장수를 추천하겠습니다.
지평 생 막걸리입니다.
저 할 수 있네.
터질 때는 꾹꾹 눌러줘야 돼요. 왜냐면 이게 그 압력, 압력을 받아서 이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아들거든요.
<laughs> 마사지 해줘야 되네. <laughs>
그래가지고 알죠? 이거 화학투 때 배웠던.
오. 아, 저 생투 지투.
짠.
맞다니까. 이거는 좀 무거워요.
진짜 막걸리를 먹는 탄산이 좀 덜, 덜한 것 같은데?
냄새는 지평이 조금 더 안 나요.
특유의 쌀맛이 그런 게 좀 확실히 좀 더 나는 느낌?
쌀맛? 확실히 쌀이 십 퍼센트 들어있다고 해서.
약간 술 맛이 더 나는 걸 좋아해가지고 나는 이걸 먹을 것 같아.
막걸리는 사실 술은 아니죠. 뭐라고 하지? 약간 박카스 같은 그런 스태미너 작용을 하는 애들이지 얘는 술은 아니죠. 응. 네, 느린 마을.
막걸리는 느리게 뽑아야죠.
막걸리.
이거는 궁금하다.
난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. 여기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.
고기 냄새가 나는데요.
<laughs> 그너 입에서 나는 <laughs> 냄새는 진짜 약해요.
약간 탄산이 좀 적고 그래서 되게 부드러워가지고.
어. 어. 우유 같은 맛이다.
음.
알코올 맛이 좀 더하다 해야 되나? 뭐지? 와, 아까 도수 오 도였죠? 육 도예요.
음.
아, 그 왜 맛있다 그랬는지 알겠다.
음.
둥글둥글해서 그냥 웬만한 사람들한테 다 괜찮게 느껴질 만한 그런 맛이에요.
거의 식혜에 가까운 막걸리 맛이 나요. 어, 진짜 맛있는데?
사이다를 좀 타서 먹어보고 싶어, 약간.
아, 마달못이 또.
끝맛이 좀 고소하다.
몇 도에서 보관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맛이 좀 달라지네. 삼 도에서 보관을 했을 때 가장 달고 신맛이 가장 덜하고, 이제 십팔 도에서 보관을 했을 때 가장 신맛이 강하고 단맛이 덜해.
제가 알밤 막걸리는 봤는데 고구마는 처음 보거든요.
나는 개인적으로 고구마를 싫어하기 때문에 벌써부터 먹기가 싫어, 사실.
하얀색 병에 지금 핑크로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름 쿨 톤 여성분들은 좋아할 것 같은. <laughs>
냄새부터 약간 고구마 라떼 냄새가 나는데?
이건 맛있는 거 아니야?
어, 색깔 봐.
어?
색깔 되게 예쁘다.
어.
약간 여자, 여자들이 좋아할 색깔.
고구마는 노란색이잖아. 근데 왜 핑크색일까?
첫 맛은 약간 고구마 라떼 느낌이 딱 나는데 끝맛은 막걸리 맛이 나서 두 개를 동시에 먹는 듯한 느낌?
저는 고구마랑 막걸리가 잘 안 어울린다는 생각이 팍 드네요.
저는 맛있어요. 아, 진짜 막걸리 먹을 줄 모르는구만 이 사람들이. 약간 또 소주만 <laughs> 내니까.
다음은 이제 톡 쏘는 알밤 동동.
나 볼래?
어떻게, 어떻게 하는 거죠? 이렇게 흔들고.
봐봐, 이렇게. 내가 답답해. 막걸리는 흔드는 게 아닙니다. 원래 맑은 층하고 이제 밑에 내려앉는 층이 있어요. 이걸 따로 먹을 줄 알아야. 너무 나 답답해. 아, 진짜.
이거는 오, 밤 냄새. 밤 냄새가 짱 많이 나.
음, 진짜 맛있는 냄새.
진짜 밤을 먹는 것 같아.
맛있는 냄새.
어, 냄새는, 그니까 뭐 밥 안 봐.
밥한바. 딱 밥한바.
딱 밥 안 봐.
잘못됐어. 뭔가 이게 내가 아는 밤 막걸리가 아니야. 맛이 나오다 말아. 밤맛이 이제 나오다가 어, 계속 나야 되는데
그 밤 달달한 맛이 기 입에서 계속 이러면서 음 맛있어, 음 달아, 음 단맛 이러는데 이거는
중간에 이제 싹 사라져. 막걸리가 이제 스르륵 지배해버려.
야, 나는 밤인 줄 알았지? <laughs>
앞에만 밥맛이 살짝 나고 뒤에는 정말 그냥 막걸리 맛만 나는데 나는 오히려 그게 좀 괜찮은 것 같아. 한 잔 더 주세요. 그 아이스크림 밥한바 맛.
어? 하니.
어, 왜? <laughs>
요구르트 막걸리 냄새가 나지 왜?
어, 요구르트 냄새가 나 여기서.
아 근데 요구르트 막걸리는 또 맛있거든? 근데 이거는 꿀 막걸리잖아.
이건 꿀 막걸리이기 때문에
제가 그 흔들지 말라고 했죠. 여- 얘가 좀 잘 나온다. 그 밑에 위에 보면 투명하고 밑에 보면 진하잖아요. 색깔이 확실히. 그러니까 이거를 원래 위에 맑은 물 따로 밑에 따로 먹어야 진짜 막걸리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거든요. 일단 위에 걸 먼저 마셔보겠습니다.
이거 진짜 맑아.
막걸리는 이런 이거부터 먹어봐야 돼.
짠. 착해 먹는 느낌이에요.
근데 이게 위에만 먹어서 이제 흔들어서 한번 더 먹어보면 전에 맑은 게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.
네, 저도. 꿀에 다른 의미가 있는 건가?
이건 약간 티오피 같은 느낌? 대박이야.
이거는 꿀, 꿀맛은 진짜 찾아볼 수가 없고
상한 거 아니야?
자, 마지막으로 리뷰할 막걸리는 바나나의 바나나입니다.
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?
광고를 제일 많이 했던 구순한 바나나.
이거는 조금 기대가 된다.
근데 이거는 열었을 때 바나나 우유 냄새가 확 퍼져.
아 진짜?
맡아봐. 그치?
오! 냄새는 진짜 바나나 맛 우유? 우유 냄새.
그 뚱바.
이건 진짜 괜찮은 것 같아.
맛있다.
맛있어.
응. 전
바나나 맛이 좀 많이 나.
와, 맛있다.
음.
아, 진짜 맛있다, 이거는. 진짜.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음. 그러니까 바나나 킥이랑 우유랑 먹는 맛? 거기에 살짝 탄산?
아, 진짜.
그러니까 바나나 킥 맛?
아, 진짜 맛있다. 저 이거 집에 가져가도 됩니까?
촬영 즐거웠고요. <laughs> 네, 촬영 즐거웠고요.
제 거예요. 베스트는 바나나의 바나나.
저 바나나.
저는 과일 맛보다는 본연의
깔끔한 장수 막걸리를.
장수가 일단 저랑 평생 가야 될 친구인 것 같고.
느린마을 막걸리?
느린마을? 아, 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음. 그냥 우유 같고.
어, 협찬받은 거 아닙니다.
나 텀블러에 넣어갖고 막 수업 시간에 먹고 싶어.
아, 마, 마갈못이야, 마갈못.
<laughs> 아, 너무 맛있어, 이거.
진짜 막걸리 맛없어 먹어봐야 돼. <laughs> 네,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막걸리 리뷰를 했었는데 저는 워낙 막걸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제 주관적인 리뷰일 뿐 참고만 하시고 네, 이제 저희 유쓰티비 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. 안녕. 바나나는 최고야.
바나나는 최고야.
최고.